천문학적인 돈들을 굴리는 기관들이 이걸 안 할 리가 없어요. 본격적인 돈잔치를 위한 발판은 이미 완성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토시입니다. 벌써 2024년 한 해가 다 저물어 가네요. 2024년에는 특히나 정말 하나하나 전부 다루기도 시간이 부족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항상 어떠한 이슈를 단편적으로만 해석하고 끝내는 것이 아닌 이 이슈가 의도하는 바가 무엇이고 그 이슈로 인해 생길 앞으로의 이슈까지도 조금 생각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간 있었던 2024년들의 이슈들을 되돌아 보았더니 이는 전부 곧 다가올 2025년을 위한 물밑 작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1월 비트코인 ETF가 출시됐고 4월 비트코인 네 번째 반감기가 시작됐죠. 그리고 7월에 이더리움 현물 ETF도 통과가 되었고 11월에는 첫 암호화폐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47대 대통령 당선을 확실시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들이 곧 있을 2025년을 위한 상승 연료가 되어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오늘의 영상에서도 그 2025년에서의 상승을 책임져 줄 만한 굵직한 이슈 하나만을 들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은 멈춰 있었던 막대한 돈의 머니 플로우의 톱니바퀴가 돌아가기 시작했다라는 굵직한 주제와 2025년은 앞으로 어떤 사이클에 진입을 할 건지에 대한 on-chain 데이터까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가시죠. 오늘 내용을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아마 한 번쯤 들어보셨겠지만 정확히 무엇인지는 몰랐던 개념, 바로 stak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코인 시장에서의 staking은 그냥 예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은행에 돈을 맡기고 이자를 받는 게 아닌 암호화폐를 맡기고 이자를 받는 것과 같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차이점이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답변이 이 staking 기능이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이더리움과 다르게 자체적으로 staking 기능을 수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비트코인의 staking 기능 부실은 투자자들로 하여금 비트코인을 바라볼 때 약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럼 왜 비트코인은 staking 기능이 없을까요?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탈중앙화된 코인이라는 얘기는 한 번쯤 들어보셨죠? 탈중앙화란 무엇일까요? 중앙이 없다, 즉 은행처럼 A와 B 간의 거래를 중개해주는 중개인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중개자가 없다면 과연 누가 두 사용자 간의 거래를 안전하게 지켜주고 증명해 줄까요? 이건 작업 증명이라고 불리우는 POW가 해줍니다. 그리고 이걸 흔히 채굴이라고 불러요. 이렇게 여러 컴퓨터를 놓고 제대로 된 거래가 일어나고 있는지 감시하는 거죠. 이게 다 어떻게 보면 CCTV라고 생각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더 좋은 컴퓨터를 쓰면 쓸수록 눈알 굴리는 속도가 빠르니까 채굴 속도가 더 빠르겠죠. 그리고서 우리 네트워크 감시해주고 보초를 서줘서 고마워 하면서 비트코인을 보상으로 주는 것입니다. 그걸 채굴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그리고 채굴과 같은 POW 방식이 있는가 하면 내가 소유하고 있는 자산을 네트워크에 staking해서 보안을 유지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바로 POS예요. 채굴과는 다르게 내가 이 자산을 소유하고 있어야 하며 그 자산을 감시병으로 세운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감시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보안이 강화되죠. 열쇠 100개를 사용해서 열 수 있는 자물쇠가 있는데 그 열쇠 100개를 한 사람이 들고 있는 것보다 100명의 사람이 하나하나씩 들고 있는 게 훨씬 보안이 강한 것처럼요. 이러한 구조 때문에 비트코인은 자체적인 staking 기능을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POS 방식이 아닌 POW 방식이기 때문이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게 현재 비트코인과 가장 관련성 높은 자산이라고 불리우는 실물 금조차도 금 예금 계좌라는 것이 존재하여 staking과 유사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럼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우는 비트코인은 영영 staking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12월 27일 어제죠. 솔프 프로토콜에서 비트코인 mainnet staking 솔루션을 출시했다고 해요. 이건 또 무슨 말이죠? 자, 이제부터 조금 어려워질 텐데 여러분들 저 아시죠? 걱정 말고 따라오세요. 갑시다. 솔브 프로토콜이라는 회사는 이 점을 정확히 간파한 거예요. 비트코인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방법을 말이죠. 원리는 이러합니다. 내가 1 비트코인을 이 솔브 프로토콜에 맡기면 그와 상응하는 솔브 BTC라는 토큰을 발행해줍니다. 마치 내가 달러를 맡기고 USDT를 발급받는 스테이블 코인 형식과 유사하죠. 그리고 이러한 모든 거래를 기록하는 FNFT도 발행을 해줍니다. 내가 집을 샀을 때 그 집의 소유권이 나라는 것을 증명하는 증명문서와도 같죠. FNFT는 나중에 내가 맡긴 이 비트코인을 도로 되찾을 때 필요한 것이고, 솔브 BTC는 내가 맡긴 비트코인을 담보로 발행된 유동적인 자산이에요. 얘네들은 똑똑한 겁니다. 한 숟갈 더 뜬 거예요. 원래 staking을 하면 그 자산은 일정 기간 동안 내가 빼거나 활용할 수가 없지만, 이들은 더 나아가 비트코인을 staking 해주면 내가 스테이블 코인처럼 유동성 토큰 발급해줄게 라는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것이죠. 그럼 이러한 질문이 생기실 것 같습니다. 그 솔브 BTC를 가지고 뭐 어떻게 거래하는데, 이렇게 내가 비트코인을 staking한 담보로 발급받은 유동성 토큰 솔브 BTC를 우리가 흔히 암호화폐 시장 내에서 화폐처럼 사용하고 있는 USDT로 치환하여 똑같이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신 분들은 제가 확인을 해야 하니까 빠르게 구독 눌러주세요. 혹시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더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비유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내가 비트코인이라는 집을 샀어요. 집값이 오르겠지라는 생각으로 샀지만 가만히 냅두기는 아쉬운 거죠. 그래서 이 집을 전세로 내놓는 겁니다. 그러면 전세금을 세입자한테 받겠죠. 어차피 2년 뒤에 돌려줘야 하는 돈이지만 내가 이 집을 이 세입자한테 맡긴 기간 동안에는 전세금이라는 유동성 토큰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솔브 BTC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 전세 계약 전체를 보여주는 계약서가 FNFT라고 하는 증명 문서인 것입니다. 이들은 여태까지 단순 보관만 했었던 비트코인을 이제 활용 가능한 자산으로 바꾸기 위해 노력하는 거예요. 괜찮죠? 근데 여러분, 저조차도 지금 당장 이러한 구조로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비트코인을 10개, 100개, 1000개 가지고 있는 고래들은 과연 어떨까요? 부동산으로 치면 내가 집을 10채를 가지고 있는데 안에 세입자가 없이 가만히 집을 냅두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더더욱이 이러한 구조를 안 할 리가 없고, 이는 기존에 가만히 방치돼 있던 비트코인만큼 추가적인 유동성이 터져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현재 코인 마켓캡에 써져 있는 비트코인의 유통 공급량이 약 1900만 개이며 비트코인의 거래소 보유량은 꾸준히 감소하여 역대 최저치를 찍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사고팔기 하기보다는 월렛에 홀딩하기 위한 홀딩 물량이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그리고 5년 홀딩된 비트코인의 물량은 약 180만 개, 7년 이상 홀딩된 비트코인 물량은 약 850만 개에 해당합니다. 즉 장기 홀더들의 비트코인 물량은 1000만 개가 넘어가며 이를 환산하면 약 5천억 달러, 한화 670조 원에 달하죠. 이 천문학적인 금액들이 전체는 아니더라도 일부만 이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이 된다면 원래라면 몇 년씩이나 비어있던 집에 세입자가 생기는 것이니까 새로운 유동성이 동시다발적으로 이 시장에 부작용 없이 distribution, 분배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는 staking 개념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림과 동시에 어쩌면 2025년 상승의 유동성을 책임질 중요한 이슈였기에 별 3개 중에서도 빨간 테두리로 표기하겠습니다. 이처럼 2025년 대상승을 위한 발판을 전부 마련하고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지금 우리는 과연 어떤 위치에 있나를 살펴보기 전에 뒤에 이제 소개드릴 내용이 너무 흥미로워서 당당히 여러분들한테 구독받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 듣고 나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취소해주세요. 바로 비트코인 사이클을 단계별로 나눈 시장 사이클 데이터입니다. 약간은 복잡해 보여도 차근차근 풀어보면 엄청 흥미로운 데이터죠. 검은색 선이 비트코인 가격을 나타내며 푸른색 박스로 색칠된 곳이 Accumulation이라고 하는 매집 구간에 해당해요. 다들 아시는 횡보권에 해당하죠. 이때는 코인의 가격들이 큰 상승을 해주기보다는 물량을 모으고 축적을 해나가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파란색 구간의 퍼센테이지들이 보통 100% 언저리죠. 그리고 이러한 매집 단계가 지나면 그로스라고 하는 성장 단계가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관심이 점점 증가되기 시작하는 초기 상승기 단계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현재로 따지면 이게 2024년 장에 해당했죠. 그리고 이러한 성장 단계가 지나가면 우리가 염원하고 염원했던 버블장, 즉 광기장이 시작이 됩니다. 이때는 사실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의 상승이 눈에 밟히는 시기가 되겠죠. 과거 버블장의 평균 상승률만 보아도 엄청난 수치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버블장은 2025년에 펼쳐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즉 우리는 아직 이러한 버블장에 들어서지도 않았다는 얘기겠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2024년은 2025년의 엄청난 상승을 위한 물밑 작업을 위한 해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ETF가 출시되고 트럼프가 당선되고 이러한 이슈들은 모두 2025년에 진짜 버블장을 위한 모든 발판들이며 그 2025년이 이제 코앞에 다가왔어요. 조정만 나오면 불장 끝을 외치고 도망가야 하나를 생각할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이클 중 지금 시장을 떠나는 게 가장 바보 취급을 받고 인생에서 가장 땅을 치는 순간이 될 거예요. 오늘은 멈춰 있었던 막대한 돈의 머니 플로우의 톱니바퀴가 돌아가기 시작했다라는 주제를 비트코인의 한계와 솔브 프로토콜 이슈로 설명을 드렸고, 곧 있을 2025년 시장은 어떤 윤곽을 그리고 있을지까지 짚어봤던 것 같습니다. 괜찮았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요즘 영상을 올리기 위해 이슈들을 살펴보면 정말 거의 다 왔구나라는 걸 피부로 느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본격적으로 진짜 불장을 준비하시는구나를 느껴요. 왜냐하면 영상을 올릴 때마다 제가 그냥 저의 관점을 적어드리는 신문방에 배우거나 정보를 받고자 하는 의지를 가진 분들이 몇백 분씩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 관점에 이와 같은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주시기도 하죠. 회원비나 무슨 가입을 강요한다거나 그런 거 없고 단순 소통을 위해 열어놓은 방이니 편하게 들어와 구경하다가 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의지를 믿고 저는 신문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간절하게 부탁드립니다. 가볼게요. 사토시였습니다.